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렉스턴W 사륜 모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바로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전면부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앞범퍼하고 본네트 쪽에 뭐 돌튀김으로 인해서 심한 뭐 흠집이나 칠이 벗겨진다던가 그런 부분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다 깔끔하고 문제없이 전조등, 상향지시등, 방향등, 그리고 데이라이트까지 문제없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이제 안개등까지 문제없이 나온 차량이고, 그리고 흠집하고 스크래치도 크게 없는 차량인데 이제 살짝살짝의 부분적으로 흠집들이 살짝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 자체는 약간 블루빛하고 보랏빛이 섞인 색이라고 보시면 되고, 펄 자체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도 깔끔하고 금이 가거나 파손된 흔적 없이 문제없는 차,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삼, 사십 퍼센트 남아 있어서 아직까지는 주행하는데 큰 문제 없는 차량 타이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자체는 이제 크랙하고 이제 굴절이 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도 심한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앞도어하고 뒷도어 쪽에도 심한 문콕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앞타이어보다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남아 있어서 앞타이어나 뒷타이어도 문제없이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 보시면은 쌍용 차량만의 그 이제 특유의 테일 램프죠. 이렇게 안쪽 사이드로 이렇게 면발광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방향지시등, 후진등, 그리고 브레이크 점등까지 잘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살짝 뒷범퍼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와 흠집들 살짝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이 열 시트를 접으면은 너무 넓은 적재 공간이 나오고 차박을 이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차량이죠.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나오고 이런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이 어느 정도 살짝 이제 양호하지는 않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네, 가격 대비해서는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범퍼 쪽 측면에 살짝 이렇게 흠집들이 있어서 칠로 맞는 색으로 이렇게 좀 치-, 터치를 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수석 쪽 타이어는 아까 운전석 쪽에서 봤을 때랑 동일한 상태를 가지고 있고, 조수석 쪽 도어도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외관 상태는 마무리해보고 바로 엔진룸 열어서 엔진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스턴 차량 엔진룸 열어서 이제 엔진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엔진룸 자체가 세척이 안 돼 있는데 이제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엔진 세척을 하면은 이제 자체적으로 결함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척을 안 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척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직접적으로 출고할 때 세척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심한 떨림이나 부조현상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일반 디젤 차량하고 똑같은 엔진 소리를 가지고 있고 뭐 더욱더 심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젤 연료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부동액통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부동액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액 자체도 교환이나 보충 따로 필요 없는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흡기와 연료 필터 들어가 있고 이 안쪽으로 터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과 워셔액 주입구, 그리고 퓨즈 박스, 그리고 배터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일량은 되게 많아요. 많은데 이제 검은색 빛을 띠고 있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하실 때 오일 교체를 해주시고 주기적으로 이제 맞춰서 주행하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엔진룸 확인해 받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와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스턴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뒷자리 먼저 촬영하게 되는데, 일단 뒷자리 공간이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막 무릎을 모아가지고 이제 좀 어느 정도 크기를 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트를 좀 앞으로 이제 앞으로 좀 밀면은 나쁘지 않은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뒷자리 같은 경우에 성인 누구나 타도 굉장히 적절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게 일단 흰색 불 실내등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열 시트 자체가 이렇게 좀 뒤로 제쳐져 있어서 뒷자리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운전하고 싶은 차가 아니고 뒤에 타고 싶은 차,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이 길어졌는데 일단 뒷좌석에 열선 시트 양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리면은 살짝의 암레스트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면 컵홀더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운전석으로 넘어가서 한번 이제 운전석 실내 그 상태하고 옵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스턴 차량 이제 운전석으로 와봤는데요. 일단 보시다시피 시트 색상은 레드 와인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 자체가 생활의 흔적은 좀 있지만 이제 심하게 해지거나 뭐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가죽도 굉장히 양호하고, 그리고 이 위아래 쪽으로 우드로 장식되어 있어서 좀 중후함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웬만해서 에스유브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살짝 제 개인적인 감성 자체는 올드 감성이기 때문에 좀 이 올드한 분위기 자체가 좀 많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옵션들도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고, 일단 일 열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자체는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까지는 공간이 많이 협소하겠지만 이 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 설명드리자면 일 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도어 쪽에는 전좌석 윈도우 조작 버튼과 도어 락 기능, 그리고 사이드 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양쪽 다 문제없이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는 리모컨 되게 많습니다. 일단 트립 설정 기능, 그리고 그 paddle shift 기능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오디오 조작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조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일반 차량이랑 똑같이 이 기어봉 왼쪽에 기-, 방향지시등 기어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운전석 안쪽 송풍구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이륜하고 사륜 그 구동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기판 일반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룸미러 자체 같은 경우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 문제없이 작동 잘 되는 차량입니다. 네, 문제없이 작동 잘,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뭐 갖가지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후방 이 온오프, 센서 온오프 기능, 비상 점등 버튼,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순정 내비고 여기서 멀티미디어 조작 기능들 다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만 맞으면은 문제없이 라디오도 잘 나오고 오디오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네, 오디오, 라디오, 오디오 둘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밑에 쪽에 공조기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도로 지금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풀 오토 기능은 이제 송풍구, 송풍량 알아서 조절돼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에어컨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풍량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온도도 정말 좋고 지금 냄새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온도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바로 따뜻해지진 않지만 그래도 점점 따뜻해지면서 히터도 정상 작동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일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정상 작동하고 있고, 그 열선 시트 사이에 억스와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 밑에 쪽에 십이 볼트 시거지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이제 컵홀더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스마트 키는 두 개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제 터치 붓펜 들어가 있고 매직카라 해가지고 싸제 스마트 키인데 싸제 스마트 키는 지금 작동을 꺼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그, 그 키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꽂고 시동을 걸면 걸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네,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실내 살펴봤고 이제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스턴W 차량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쌍용자동차의 렉스턴W 알엑스 세븐 칠 인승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륜 브라운 스페셜 등급의 모델에 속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이제 연식과 주행거리 이천십삼 년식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은 엔진하고 미션 쪽에 아무 이상도 없고 이제 단순 외판 교환도 따로 없지만 이제 뒤쪽 트렁크 리드 쪽만 교환됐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격대는 칠백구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이제 뭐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